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소리가 너무 작은 것 같아. 더 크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이 자리에 오신 우리 유치부 친구들 너무너무 환영합니다. 우리 이제 다 같이 일어나서 한번 첫 번째 찬양 한번 해볼게요. 아, 누가 잘하나 선생님 봐야겠다. 예배하는 시간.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도소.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우리 하트 조그맣게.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기도요.
우리 큰 하트. 우리 다시 해볼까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우리 하트 누가 잘하나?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기도요.
다시 할게요.
와, 우리 소리 엄청 잘한다.
우리 다시 한번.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기도손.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우리 작은 하트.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기도요.
우와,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와, 오늘 다 잘한다.
네, 이어서 두 번째 찬양 해볼게요. 와, 성령님.
와, 우리 성령님 최고! 정말 정말 좋아요. 나를 나를 새롭게 변화시켜 주세요.
와, 우리 성령님.
와, 우리 성령님 최고! 정말 정말 좋아요. 우리 우리 교회를 변화시키게 하셔요.
우리 친구들 오늘 정말 잘한다. 주희도 왔어요?
주희도 같이 해볼게요. 우리 와 성령님.
와, 우리 성령님 최고! 최고! 정말 정말 좋아요. 나를 나를 새롭게 변화시켜 주세요.
와, 우리 성령님.
와, 우리 성령님 최고! 정말 정말 좋아요. 랄랄랄라 세상에 아름답게 하시죠.
와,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이제 마지막 찬양으로 누가 누가 선생님보다 높게 뛰는지 한번 볼 거예요. 틀어주세요. 주희, 선생님보다 높게 뛰? 하늘 향해.
하늘 향해 두 손 들고 후! 할렐루야 주님 향해 점! 후! 주님 주신 손과 발로 점점점점점점 마음 생각 주님 향해 점점점점점점 하나님만 찬양해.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만 노래해. 여호와 하나님.
다시 한번.
하늘 향해
누가 제일 높게 뛰나?
점! 후! 할렐루야 주님 향해 점! 후! 주님 주신 손과 발로 점 점 점 점 점 점 마음 생각 주님 향해 점 점 점 점 점 점 하나님만 찬양해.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만 노래해. 여호와
우리 하나님만
하나님만 찬양해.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만 노래해. 여호와 하나님.
와, 박수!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이제 자리에 앉아서 권홍수 자리에 앉아서 우리 마음 가다듬고 자리에 앉아서 우리 예배 시작할게요. 가득가득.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기쁨을 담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네, 정은혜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지난 일주일 동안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선생님, 전도사님 모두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이렇게 교회에 나와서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만나러 왔는데 이 모습 예쁘게 봐주세요. 이제 전도사님께서 예배하실 텐데 말씀 나누시는 동안 우리 친구들이 잘 집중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그 말씀 듣고 성령님이 우리와 항상 함께한다는 것을 기억하며 일주일 동안 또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성령님과 함께한 처음 교회 사람들에 대해서 말씀을 전할 거예요. 저번 주일에는 성령님께서 어떻게 사람들을 이렇게 역사에서 처음 교회가 세워졌는지 우리가 들었잖아요. 오늘은 그 처음 교회 사람들과 성령님이 어떻게 일하셨는지 그것을 한번 보도록 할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성경.
성경, 네, 성경 같이 읽도록 할게요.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더하게 하시니라.
사도행전 2장 47절 말씀.
사도행전 2장 47절 말씀.
아멘.
아멘.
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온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는 그런 교회가 처음 교회라고 말씀하셨어요. 와, 어떻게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온 사람들도 칭찬하는 그런 교회가 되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한번 따라해볼까? 복음!
복음!
이 복음이라는 말의 뜻은 무슨 뜻인 줄 아세요? 기쁜 소식이란 뜻이에요. 무엇이 기쁜 소식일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를 죄 가운데 구원해 주신 그런 말씀. 이 말씀이 뭔지 아세요? 성경 따라해볼까요?
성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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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복음의 말씀. 이 복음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인데 이 말씀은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그런 말씀이 들어있는 책이 성경이에요. 이 성경을 어떻게 사람들에게 전했는지 한번 볼까요? 이 하나님의 나라의 말씀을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와 요한은 전했어요. 사람들에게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너무너무 많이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을 믿고 그 이름으로 구원을 받으세요. 우리의 죄를 회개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막 이렇게 야고보와 요한과 베드로가 사람들에게 막 말씀을 전했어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잖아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너희들은 온 유대와 이스라엘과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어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이 베드로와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을 막 전했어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까 이 초대교회, 이 처음 교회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 말씀대로 살았는지 한번 볼까요? 와, 여기 보니까 어떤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저희는 빵을 구웠어요. 빵 좀 드릴게요. 그러면서 빵을 나누는 그런 일을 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먹는 거 친구들하고 나눠 먹은 적 있어요?
네.
있나요? 아, 그래요. 우리 예인이는 먹는 거 나눠 먹은 그런 적이 있대요. 이렇게 자기가 가지고 있는 빵을 이 교회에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가져와서 제 빵 드셔보세요. 정말 맛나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나누는 것을 하고요. 또 어떤 사람은 와, 저희는 과일 가져왔어요. 과일 좀 나눠주세요. 정말 달답니다. 그러면서 과일을 이렇게 나눠주는 그런 일을 했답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어떤 사람은 집에서 옷감으로 옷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옷을 가지고 와서 이 옷 나눌게요. 이 옷 맞는 사람 가져다 입으면 좋겠어요. 옷이 없는 사람은 가져갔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서 옷을 나누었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그릇을 만들었어요. 그릇을 만들어서 여기 그릇이 있는데 그릇이 없는 분은 가져가서 잘 사용하시면 좋겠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옷도 나누고 그릇도 나누고 이렇게 하였어요. 우와, 하나님이 보시고 너무 기뻤어요. 이 사람들 마음속에 누가 계셨냐면 우와, 성령님.
성령님.
한번 따라해 볼게요. 성령님이 지금 이곳에, 성령님이 지금 이곳에, 성령님이 내 마음속에,
성령님이 지금 이곳에, 성령님이 내 마음속에.
네, 성령님이 내 마음속에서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아름다운 마음을 주셨어요. 서로 나눌 수 있도록 이런 마음을 주셨어요. 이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우와, 정말 예수 믿는 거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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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 다 나누고 부자도 가난한 사람도 정말 없이 많이 있는 사람은 없는 사람에게 자기 것을 나눠줬어요. 우와, 예수 믿는 거는 너무너무너무 즐겁고 행복한 일이야. 나도 예수 믿고 싶어. 이 처음 교회 사람들을 보고요, 사람들이 나도 나도 예수 믿을래. 나도 나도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래. 나 이런 거 많이 있는데 교회 가져가서 사람들이랑 나눠야지. 마음속에 기쁨이 충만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기쁨이 충만한, 성령이 충만한 그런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네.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나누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네.
초대교회 사람들은 욕심도 안 부렸어요. 내 것을 내 것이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 땅이 많은 사람은 땅을 팔아서 돈도 사도들에게, 베드로와 요한에게 갖다 주면서 없고 힘든 사람에게 나눠주라고 이렇게 말을 했어요. 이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너무너무 기뻐하셨어요. 이 사람들 마음속에 성령님이 충만하게 있었기 때문에 이런 일을 할 수 있었어요. 이렇게 기쁜 이런 일을 감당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점점 점점 많아졌어요. 그래서 교회에 사람들이 많이 많이 있게 되었어요. 성령님이 같이 하시니까 모두가 한 마음이 되었어요. 성령님 감사해 한번 해볼까요? 성령님 감사해요.
성령님 감사해요.
욕심 부리지 않았어요. 서로서로 사랑했어요. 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누었어요. 또 힘든 사람이 있으면 가서 위로해주고 섬겨주었어요. 이런 초대교회, 처음 교회 사람들을 보고 사람들이 와, 예수님을 믿으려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막 이렇게 베드로와 요한에게 물어봤어요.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시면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답니다. 회개하세요. 잘못한 거 있으면 잘못을 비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용서를 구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회개를 하고 세례를 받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그래서 초대교회 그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이 초대교회 사람들을 보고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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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믿을래요. 이렇게 했답니다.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의 사랑으로 다른 사람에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 나누고 또 섬겨주면 이런 하나님의 나라 일들이 일어나게 된답니다. 우리 친구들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네.
네. 마음을 같이 해서 한 마음으로 성령으로 충만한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네.
여기 한번 볼까요? 이 초대교회 사람들은 어떻게 했다고요? 한번 볼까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빵을 나누어 주었어요. 그죠?
네.
하나님이 그 모습을 보고 너무너무 기뻐하셨어요. 또 어떻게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한 마음으로 성전에 모여서 예배드렸어요. 우리 친구들처럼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어요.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섬김을 했어요. 욕심 부리지 않았어요. 이 모습을 보고 사람들은 나도요, 나도요, 예수 믿을래요. 예수 믿고 구원받을 거예요. 이렇게 말했어요. 이렇게 초대교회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예수님을 믿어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사람들이 점점 점점 많아졌어요. 베드로가 성령 충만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했을 때 3,000명이나 모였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것처럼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점점 점점 많아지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실 때 우리는 이 초대교회 사람들처럼 내가 가진 것을 나누고 섬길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그런 믿음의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네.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성령님이 지금 이곳에 계시고 성령님이 지금 내 마음속에 계십니다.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가 가진 것을 나누는 사람, 또 욕심 부리지 않는 사람, 또 한 마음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세요. 성령님께서 같이 하는 이 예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봉헌할게요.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
고백하며 드립니다.
네, 전도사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성령님이 같이한 초대 교회처럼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서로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성령님께서 같이하는 우리 성수동교회 유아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계셔서 성령님이 항상 같이 동행하시고 인도하여 주세요. 주님께 감사드리며 두 손 모아 정성 모아 하나님께 예물 올려드립니다. 이 예물이 쓰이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나라의 일에 대해서 쓰임받는 귀한 예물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과 가정에도 같이 하셔서 성령님 영원히 같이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하고 예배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해주세요.
오늘은 입체 카드를 만들 거예요.
어떡하나 봐.
우리 성령님에 대해서 배웠죠. 그래서 여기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누구누구누구 이렇게 써있는 입체 카드를 만들 건데, 자, 이렇게 보면은 엄청 복잡해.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다 접어야 돼요. 우리 친구들 접는 거 잘 할 수 있어요?
네.
조금 어려우면은 선생님들이 다 옆에서 도와줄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접고 접는 게 아주 아주 많아요, 우리 친구들. 여기도 이렇게 접어야 되고. 오, 예은아, 여기도 접어야 돼. 접어야 되고, 여기도 이렇게 접고, 접고, 오, 이렇게 접고, 여기도 이렇게 접고. 여기가 조금 어렵겠다, 우리 친구들. 그쵸? 여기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접고.
만들어야지.
봐봐, 일단 한 곳 완성했다. 이렇게 접어야 돼. 약간 이거 우리 친구들 상자 접기 알아요? 혹시?
몰라요.
몰라요?
알아요.
알아요? 초이는 안 돼. 이게 약간 상자 접기랑 비슷해요. 우리 집에 있는 친구들은 부모님한테 꼭 도와달라고 하세요. 됐다. 이제 이렇게 다 접었어요, 선생님이. 그러면은 이렇게 풀을 가지고 여기 이렇게 풀칠이 써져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풀칠을. 근데 우리 친구들 조금만 해야 돼, 풀칠을.
삼각
네, 여기 이렇게 삼각형.
세모만 해야 돼.
네. 이렇게 일단 우리 창문 접기 잘하죠, 우리 친구들. 이렇게 창문 접기도 하고. 우리 예은이랑 초이는 미리 하고 있어?
와, 이거 접는 거야?
잠깐만 멈춰주세요. 잠시. 됐어요? 자, 그럼 이렇게 하면은, 자, 짠! 입체 카드가 완성이 됐어요. 자, 선생님이랑 한번 볼까요? 보면은 여기 음식을 나눠 먹어요. 또 있고, 이렇게 딱 접으면은 물건을 나누어도 있고요. 이렇게. 네, 이렇게. 그 다음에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해요. 이렇게 총 3개의 그림이 딱딱 이렇게 나오면은 끝이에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